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라도 고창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특별한 시골집이 한 채 발견이 돼서 함께 가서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사방을 둘러보다 보니까 이 집이 발견된 거예요. 초록색 지붕집 보이시죠? 이 집을 한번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할게요. 이 집은 되게 작은 집이에요. 평수는 한 25평 되는 집인데 본체하고 옆에다 이렇게 추가로 부속 건물을 지었어요. 보니까 이런 집은 별거 아닌데도 저 옛날 초록색 지붕집 자기 대문을 저렇게 아치형으로 대문을 만들어 가지고 <laughs> 뭐랄까 약간 이국적인 분위기를 낸다 그럴까? 이런 게 시골집이 재밌어. 뭔가 언밸런스한, 뭐 규칙이 어디 있겠어요, 집 있는데. 어쨌든 간에 좀 일반적으로 보면 언밸런스한 이 아치형의 출입문이죠. 쇠대로 잠겨 있는 거 보니까 빈집이 빈집. 햇빛방이 아니라 좀 흐립니다. 아, 여기서 보니까 좀 폼이 나네. 가까이 가볼게요. 산 밑에라서 위치는 좋은데 장독대가 있고, 돌담도 예쁘게 써놨네. 측면 출입구에 측면 출입구. 옛날에 농사 질 때는 아침에 나와서 이제 앞을 보면서 오늘도 일을 하러 가야겠구나 하면서 예나 지금이나 일을 하는 게 사람의 운명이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